간단합니다, 여러분. 성령이 이끄시는 교회. 자, 우리가 교회를 여러 가지 개념으로 생각할 수가 있어요. 우주적으로 볼 때는 천상교회도 있고 지상교회도 있고 그렇지만 우리가 신앙적으로 볼 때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성도 하나하나가 다 교회입니다. 다 교회예요. 예수님을 모시고 있기 때문에 성령께서 주장하고 운영하고 계시기 때문에 교회이지요. 그러면 성령이 이끄시는 교회는 뭐냐? 다른 말로 쉽게 표현하면은 성령이 이끄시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을 성령이 이끄시는 교회. 그래서 교회라는 말은 그 에클레시아라는 말로 표현되고 있지요. 에클레시아라는 말은 성령에 이끌리고 구원을 받아서 따로 구별된 무리들을 가르칠 때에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이 건물, 하늘 소망교회라고 하는 이 간판이 붙어있는 건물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모시고 있는 그 영혼들, 성도들을 보고 교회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성령이 이끄시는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자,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보면은요, 성령이 이끄시는 교회는 성령이 기름 부어서 세우신 교회입니다. 성령이 기름 부어서 세우신 교회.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18절에 그런 말씀하시죠. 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기름을 부으셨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가 잘 알다시피 성경에 보면은 구약시대 때 어떤 왕을 세울 때 기름을 붓고 제사장이나 선지자를 세울 때 기름을 붓습니다. 근데 그 기름을 붓는 것은 물질적인 기름이죠. 올리브유를 붓고 물질적인 기름인데 성령의 기름 부음은 물질적인 그런 기름이 아니라 영적인 기름 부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성령이 기름 부었다 이 말은, 자, 왕을 세울 사람을 기름 부었다. 그러면 그게 무슨 뜻입니까? 그 사람을 왕으로 정해졌다. 그 사람이 왕이 될 사람으로 정해졌다. 그 뜻이잖아요. 그러면 성령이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셨다. 그럼 이건 무슨 뜻이냐? 성령께서 너는 나의 성전으로, 즉 나의 집으로 정해졌다. 그 뜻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지 못한 자는 구원받지 못합니다. 천국 못 갑니다. 뭐 입이 100개가 있어도 다른 말 할 수 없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만이 구원을 얻고 천국을 갑니다. 요한복음 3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분명히 밤중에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하면 천국을 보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천국에 못 간다고 했어요. 그래 거듭난다는 건 뭡니까? 성령의 기름 부음이 내게 임해졌을 때에 내가 거듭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은 거듭났다는 증거가 뭘까? 성령이 나에게 기름을 부었다는 증거가 뭘까? 이거는 아무도 모르고 자기 본인만 압니다. 자기 스스로는 압니다. 성령이 내게 기름을 부으신 사람은 어떻게 자기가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걸 알 수 있느냐? 자, 첫째는 성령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성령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인정하고 그 주인님의 지시를 따라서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성령님이 계시는 거룩한 전 성전이라는 것, 성령의 집이라는 것을 인정하기 때문에 절대로 자기의 몸이나 마음이나 어떤 것도 그 성령 앞에서 더럽히지 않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여러분, 오늘날 교회 안에 보면은요, 아무 개념이 없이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거룩한 성령의 전이라고 했는데, 자, 고린도서에 보면 고린도전서 3장 16절 거룩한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다 말씀하고 있죠. 6장 16절에 가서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계시는 줄 알지 못하느냐. 성령의 전입니다. 성전. 그럼 여러분, 우리가 이 건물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쓰는 건물로 된 성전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청소를 하고 예배를 드립니다. 누가 여기에 와서 예배를 드립니까? 우리들 사람들, 즉 성도인 사람들이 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사람들이 와서 예배를 드리는 곳도 깨끗이 청소를 하고 예배를 드립니다. 하물며 성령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인 내가 나를 더럽힌다는 것은 성령을 모시기를 거부하는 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내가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라면 성령을 나의 주인으로 철저하게 모시고 사는 삶을 사는 것이고, 정말로 내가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았다면 나의 몸도 마음도 모든 것 영육간에 깨끗이 정결하게 하고 더럽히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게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증거가 됩니다. 누가 무슨 소리를 해도 이건 자신만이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많이 들어본 말들이 있지요. 예수 믿는 사람은 술 먹지 마라, 담배 피우지 마라, 거짓말 하지 마라, 죄 짓지 마라, 이런 거 저런 거 하지 마라. 왜 이렇게 마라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그럴까요? 그것이 우리의 몸과 마음을 더럽히기 때문에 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담배 피우는 거, 술 먹는 것이 죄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게 죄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걸 통해서 성전을 더럽히기 때문에, 성령을 거부하기 때문에, 그분이 계시지 못하는 환경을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그것이 죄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우리가 명확하게 해야 되는데, 성령이 기름 부은 사람은 반드시 성령이 기름 부은 교회는 하나 되고 성령이 기름 부은 사람도 하나가 됩니다. 교회 안에서 성령이 기름 붓지 아니한 교회를 보면은요, 교회 안에 파벌이 생기고 싸움이 많이 나요. 지금 그런 교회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성도 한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은 우리가 살아서 걸어다니는 성전이니까, 성령을 모신 걸어다니는 성전이니까 하나 돼야 됩니다. 뭐가 하나 됩니까? 뭐가 하나 돼야 돼요? 몸도 마음도, 다시 말하면 영도 육도 혼도 하나가 되는 거예요. 생각도 말도 행동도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가 돼야 돼요. 그게 성령 기름 부으심의 증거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나 경제를 하는 사람들이나 심지어는 목회를 하고 있는 목사를 하는 사람들까지도 말과 그의 삶이 행위가 하나 되지 않는 거, 진실이 없고 거짓되고 이리저리 그냥 자기 합리화만 시키려고 하고 하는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곳에 여러분, 그런 곳에 성령께서 임재해 계시지 못합니다.